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오늘은 제가 그동안 가꿔온 야채들을 한번 찍어 보겠습니다. 이거는 비트고요. 상추, 적상추. 꽃상추 하나가 꽃이 피더니 이렇게 씨가 맺었습니다. 그리고 이거는 샐러리, 전구지죠. 여기는 들깨, 방풍나물이 이렇게 생겼습니다. 그리고 이거는 아사기 상추, 청상추죠. 요거는 요번에 심은 전구지 아기들. 그리고 시금치입니다. 한번 뜯어서 김밥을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이것도 비트. 이거는 묵은 비트. 묵은 비트입니다. 그리고 얼마 전에 심은 쑥갓. 씨를 뿌려서 이렇게 쑥갓을 키웠습니다. 그리고 또 반대편으로도요, 채소들이 많이 있습니다. 여기는 케일입니다. 케일. 케일이고요. 이거를 솎아서 피클을 담으면 맛있다네요. 이거 꽃핀 거는 청경채입니다. 청경채 꽃이 유채꽃처럼 예쁘네요. 향기도 좋아요. 향기가 너무 좋아요. 이것도 꺾어서 튀겨 먹어도 맛있다고 하는데 이거는 쌈배추고요. 쌈배추. 쌈배추. 이거는 겨자채죠. 또 한쪽으로 이렇게 빈 재활용 통에다가 심어도 됩니다. 흙만 있으면. 흙만 있으면, 흙하고 씨만 있으면 다 돼요, 여러분도. 이렇게 있고요. 또 제일 잘 크는 게 아욱입니다. 아욱. 아욱이 너무 잘 커요. 요거를 뜯어가지고 막 저기 뜯어갖고 주물주물 씻은 다음에요. 멸치 육수 내서 된장국 끓이면 맛있습니다.
새우나 조개를 넣으셔도 되고요. 아욱국에. 실컷 먹겠죠? 그리고 여기도 또 상추가 있어요. 아삭이 상추. 전에 딸하고 레스토랑 갔다가 샐러리 상추 맛을 보고 반해가지고 이렇게 씨를 뿌려서 실컷 먹으려고 뿌려봤습니다. 그리고 여기도 당근도 씨를 뿌려가지고 이렇게 심었더니 잘 크고 있어요. 당근. 그죠? 제법 크죠? 하나 궁금해서 뽑아서 깨물어 먹고 싶은데 아까워가지고 못 먹고 있습니다. 더 클 때까지 기다리려고. 그 다음에 여기도 또 샐러리가 있습니다. 샐러리도 실컷 먹겠죠? 이쪽에 샐러리가 있고, 씨를 뿌려서 심으니까 이렇게 풍성합니다. 모종 사면은 몇 개 못 심는데 씨를 뿌려서 이렇게 솎아서 드시고, 또 크게 키우려면 몇 뿌리 따로 키우시고 이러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전에도 한번 소개시켜 줬는데 요 피망 이것도 요리하다 나온 씨를 싹을 틔어서 이렇게, 이거 지금 아까워서 못 다 먹고 있어요. 신기해가지고. 근데 지금 요 옆에 나무가 하나가 지금 또 이제 올라오고 있습니다. 피망이. 귀엽죠? 여기도 지금 있고요. 옆에도. 요거. 여기도 지금 나올 것 같아요. 그리고 여기는 바질. 바질도 씨앗으로 싹 틔우기가 너무너무 힘들어요. 오래됐네. 이거 한 달도 넘은 것 같은데 이렇게 안 커요. 이건 뒤늦게 좀 또 심은 거고 싹이 많이 안 나오더라고요. 여기 아까 피망, 이거는 꼬마 피망, 아기 피망 그 씨를 또 이렇게 심어봤는데 크고 있습니다. 씨를 뿌려서 심으려면은 진짜 인내심이 필요한 것 같아요. <laughs> 싹 트기가 너무너무 힘이 들어요. 전체적으로 보여드릴게요.
주택 안 부럽죠? 이렇게 키우면은. 여러분도 다 하실 수 있어요. 여기도 있고 또 저쪽 밖에 에어컨 실외기 이후에도 지금 고추하고 토마토하고 땅콩하고 또 모듬쌈 씨앗도 뿌려놨거든요. 아, 참 얘를 소개 안 했네. 얘는 돈나물이에요. 돈나물. 산에 가서 돈나물 나오는 거 뜯어다 심었는데 이렇게 잘 크고 있어요. 이것도 한번 밥 비벼 먹어도 될 것 같아요. 솎아서 밥 비벼 먹어도 된답니다. 돈나물. 냉국도 해 먹고 그러던데. 다음에는 저기 화초들을 또 소개시켜 줘야 되는데 화초도 많이 있거든요. 다음에 또 화초 한번 소개시켜 드릴게요. 안녕히 계세요.